안녕하세요. 행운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충북 청주시 청원구 율량동 율량 2지구 다가구주택 매물에 나와 있습니다. 현재 매물 앞인데요. 요 다가구주택은 2015년 8월에 준공이 된 딱 10년차 된 다가구주택입니다. 우리 매물의 입지를 알려드리면 율량 2지구에 위치한 다가구주택으로 제2순환로와 맞닿아 있고 주변에 중앙초등학교, 주성중학교, 신흥고등학교가 인접해 있습니다. 그리고 현 엠포드 호텔 안에 홈플러스와 CGV 극장이 있는데 홈플러스는 지금 내년에 아마 철거 예정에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우리 매물을 안내해 드리면 1층 필로티 구조의 주차장이 되어 있고요. 법정 주차 7대 가능한 1층 주차장입니다. 모두 1열 주차 가능한 주차장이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여기 조그만 담벼락까지가 우리 매물의 대지 면적입니다. 대지는 73평의 코너 자리에 있는 우리 매물 다가구 주택입니다. 주차장 뒤편에 조경시설 되어 있고 이렇게 법정 주차 7대 들어갈 수 있는 다가구 주택 건물입니다. 매매가는 9억 5천에 나와 있는 우리 매물입니다. 여기 하단도 만들어 놓으셨네요. 자, 그러면 건물 내부로 들어가서 주인 세대랑 옥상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1층 공동현관이고요. 공동현관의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조그만 창고. 자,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들의 모든 계단에 이렇게 잘 꾸미셨어요. 인조 해바라기도 놓으셨고 자그마한 인형들, 집 꾸미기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계단 내부 상태도 아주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자, 지금 2층은 원룸만 5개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전부 다 임대차 중이에요. 자, 205호까지 원룸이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원룸 같은 경우에는 평균가를 300에 40으로 받고 계십니다. 3층 같은 경우에는 투룸 하나, 3룸 하나 현재 월세로 임대차 중이고요. 301호 투룸, 302호 3룸 각각 560, 1080으로 받고 계십니다. 아, 덥다. 자, 4층 주인세대 단독 사용하고 계시고, 주인세대를 보기 전에 먼저 옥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옥상이고요. 옥상 들어가기 전에 방충망문 여기 설치하셨네요. 자, 옥상을 올라오시면 옥상 방수 상태가 아주 깔끔해요. 작년 아니면 올해 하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이쪽이 주인세대 거실 공간인데 굉장히 높게 거실을 올렸습니다. 저기 위에 태양열 전지 있잖아요. 태양열 전지도 여기에 설치하셔가지고 한여름에 에어컨을 빵빵 틀어도 2만원대 전기가 나온다고 하시네요. 주인세대랑 공동전기 밑에 이제 우리 계단이나 입구 공동전기 사용하는데 한여름에도 2만원대 나온다고 하면 아주 저렴하게 전기세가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엄청 덥네요. 지금 한 주인세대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주인세대 공동현관이고요. 중문이 되어 있고 이렇게 신발장 되어 있습니다. 자, 주인세대 거실 들어왔는데, 와, 거실 높이가 거의 뭐 한 4m 넘어 보이는데 거실이 굉장히 높아요. 이렇게 높아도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어서 에어컨을 원 없이 돌려도 한여름에 뭐 2만원대 나오는 전기료라서 걱정 안 하시고 빵빵하게 돌려도 됩니다. 와, 여기도 주인세대 천장이 굉장히 높고 시원하게 되어 있고요. 여기가 이제 주인세대 아트월. 이쪽이 남향의 거실창이고요. 거실창도 이중창으로 꽤나 크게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주인세대 여기 주방이고요. 기역자 주방 되어 있습니다. 뭐 이쪽에 수납장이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여기 냉장고 한 대 공간, 이쪽에 이제 넓은 개수대랑 요래 있고요. 여기 현재 여기 주인 세대는 어르신 두 분만 살고 계셔서 여기 아일랜드 식탁을 식탁으로 주로 사용하시고요. 여기 이렇게 인덕션 아일랜드 식탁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다용도실이고 짐이 꽤 많아요. 저기 세탁기 들어가 있고 이쪽에 김치 냉장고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자, 다용도실을 보셨고, 자, 이번에는 안방을 들어가시면요. 안방, 이 안방이고요. 요쪽이 이제 안방 옷장이고, 요쪽에 거울 있는 데가 이제 파우더룸인데, 이쪽에도 그냥 굳이 화장대를 안 쓰시고 짐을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안방에 붙박이장 들어가 있고요. 안방 모습 이렇게 되어 있고, 뭐 벽걸이 에어컨, 이렇게 퀸 사이즈 침대까지 안방도 꽤나 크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방 화장실, 뭐 환기창 이렇게, 예, 안방 화장실도 깔끔합니다. 자, 안방 화장실을 보셨고, 그 다음 가족 공동 화장실을 보시면, 가족 공동 화장실은 욕실이랑 여기 샤워 커튼, 환기창 되어 있고요. 거울, 전체적으로 다 관리를 잘 하셔서 딱히 손볼 데가 없어요. 그 다음에 작은 방 하나, 여기 작은 방 하나, 여기 뭐 자개농 한 10자짜리 들어갔는데, 예, 12자짜리 들어갔는데, 그렇게 하고도 공간이 이렇게 많이 남아요. 이 좌측에 자개농 그 화장대랑 여기 모니터도 놓으셨는데, 공간 넓고 뭐 창도 크고 작은 방도 크기가 아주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주방 옆에 마지막 작은 방이, 아니, 안방 옆에 마지막 작은 방이 있거든요. 예, 여기도 보면 이제 에어컨, 그리고 이쪽에 스타일러 들어간 별도의 작은 방 다용도실도 이렇게 있습니다. 우리 매물이 코너 자리에 있어서 일부 이렇게 꺾인 거는 있는데요. 그만큼 코너 자리 건물이 또 좋잖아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율량동 다가구 주택 안내해 드렸고요. 조금 더 상세한 사항은 아래 더보기란에 적어 놓겠습니다. 이 매물에 관심 있으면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